여기 부부인 제프와 에이미는 둘만의 오붓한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Uh, junk food fiesta. Let's see. Snowballs.
평화로운 시간대 갑자기 자동차에 경고등이 들어오고 왜 그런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아내의 겁먹은 표정이 앞으로 일어날 참사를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That is. What did you do? Nothing.
기어코 차는 서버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지만 여기는 보시다시피 주위에 인적이 없는 오지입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과 한동안 시간이 흐르고 저 멀리 트럭 한 대가 다가오는군요.
I can give you a ride to Bell's, little diner about five miles down the road.
이 남자는 아내를 태워주고 가까운 마을에 내려주면서 차량 고장 신고하면 어떻겠냐고 호의를 베풀죠.
They got a payphone. You call the tow truck, they just come in and haul you out.
역시 남편 제프는 이 낯선 남자에게 와이프를 맡기는 것이 탐탁치 않은지 정중히 거절합니다.
Hey, what if I take the ride, call the tow truck, and order a nice cold iced tea?
아내는 남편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시키고 이윽고 트럭에 타고 말죠. 그러나 왠지 혼자 남은 남편의 모습이 위태롭게 느껴집니다. 이윽고 차량의 시동이 걸리고 남편은 아내가 도착하기로 한 마을로 이동을 하죠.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온 마을을 뒤지며 아내의 인상착의를 얘기하지만 그녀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덜컥 겁이 나기 시작하는 제프. 남자는 속도를 내며 다음 마을로 이동을 하고 이윽고 아까 보았던 트럭을 찾아나게 되죠. 그런데 이 남자, 대뜸 제프를 처음 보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니 아내의 일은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Amy, are you in there? Back is what I want. And what have you done?
아주 팔짝 뛸 노릇입니다. 다행히 경찰차가 지나가고 제프는 경찰에게 좀 전의 일들을 늘어놓죠. 그런데 경찰이 온통 트럭을 뒤져봐도 아내의 흔적은 없습니다. 그리곤 트럭을 보내주죠. 이 넓고 넓은 사막 한가운데 제프는 혼자 남겨지고 갑자기 무서움이 엄습해 옵니다. 몇 시간 전 아내와 있을 때의 사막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갑자기 무서워 보이고 자신을 금방이라도 삼킬 것 마냥 무력함을 느끼게 되죠. 이것을 보는 관객들도 같은 심정일 겁니다.
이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브레이크다운이라는 헐리우드 영화입니다. 브레이크다운이라는 말은 고장나다, 실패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영화의 전반적인 내용을 볼 때는 억장이 무너짐, 헤어나올 수 없는 추락이라는 수식어가 어울릴 듯합니다. 아내를 잃은 남편의 심정이겠죠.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아내를 잃은 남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제목인데요. 이 제목만큼이나 정말 소름 끼치게 무서운 얘기가 앞으로 진행이 됩니다. 가족을 잃어버리고 찾아 나서는 영화는 흔하게 있죠. 최근에 대박을 친 테이큰이라는 영화도 딸을 구하는 아빠라는 소재를 잘 살려 큰 수익을 거둔 작품입니다.
I don't know who you are. I don't know what you want. If you are looking for
이런 류의 영화들이 오히려 공포감과 오싹함을 배가시키는 이유는 바로 가족이라는 소재에 있습니다. 가족을 누군가에게 빼앗겼다는 그 상황만으로도 혼란과 공포가 바로 관객들에게 전해지죠. 이런 소재의 장점을 최고로 살려 오히려 극악의 상황까지 치닫게 하는 영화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레이크다운이라는 영화입니다. 테이큰에서 딸을 구하는 렌이라는 아버지는 전문 군사훈련을 받은 용병 출신이라고 하지만 이 제프라는 남자는 평범한 배 나온 아저씨일 뿐이죠. 거기다 이곳은 아무도 없는 황무지입니다. 그럼 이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가까운 경찰서를 찾아서 실종신고를 하려는 제프가 처음 본 것은 벽에 붙은 실종자 벽보입니다.
Runaways, deadbeat dads, dropouts, kids hiding from the I R S, all vanishing without a trace.
제프의 아내는 그저 이 많은 종이 쪼가리들 중에 하나인 셈이죠.
You find pictures all the time from all over the place. Guess we can certainly keep our eyes peeled.
그만큼 이곳은 매우 위험한 오지인 셈입니다. 실종된 지 이십사 시간이 흘러야 실종신고가 가능하다니 우선 제프는 황급히 아내를 찾아 떠납니다. 너무나도 태연한 마을 사람들의 모습과 제프의 정신상태가 오버랩이 되면서 혹시 아내는 자신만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환상일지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게 되는데요.
Just a... Yeah, how'd you know?
그러나 다행히도 아까 들렸던 마을을 지나니 어떤 이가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댑니다.
You see her? You seen her? Please, if you know something, tell me.
Oh, I, I seen her, maybe.
Where? When?
Oh, they don't tell me that kind of
Steve!
강가 쪽으로 한번 가보라는 소리에 알려준 방향으로 제프는 차를 몰기 시작합니다. 낯선 이의 추격을 받기 시작하고 이윽고 그들에게 잡히고 말죠. 그들의 정체가 드러나고 다들 여행을 하면서 한 번씩 스쳐 지나갔던 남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모두 짜고 범행을 벌인 것이죠. 역시 아내를 태운 남자가 두목이었군요.
That is exactly the amount of time you have to get me my money.
제프에게 은행의 위치를 알려주면서 거액의 돈을 요구하는데 제프는 그런 돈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내를 위해 시간을 벌기 위해선 거짓말이라도 해야 하죠. 우선 은행을 가는데 온통 못 믿을 사람 투성입니다.
I'm gonna tell you something.
Excuse me. You the manager?
사방이 모두 그를 쳐다보는 것 같습니다.
Shiny new car.
계속 그들에게 끌려다니는 제프.
Singles, you lying son of
No, fuck you. You like that?
심지어는 경찰에게조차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경찰에게 붙잡히면 아내도 못 찾고 인생 쫑날 위기에 처해 있는 제프. 제프를 먼저 의심하는 경찰.
Hey, shit for brains.
그러나 오히려 제프의 이야기가 모두 사실임이 밝혀지고 경찰은 그를 도우려 하지만 그의 무전기를 낚아채는 제프. 오히려 앰뷸런스를 불러주는군요. 경찰에 신고가 되면 아내가 위험해질지 모르지요. 그는 트럭 기사들이 많이 모이는 식당 근처로 가고 거기서 익숙한 남자를 발견하죠. 그리고 그의 트럭을 몰래 타 그를 미행합니다. 그는 그 패거리의 집에 잠입을 하고
You just keep it up.
All right. Move it! Go! Get out of here! Move it!
Come on, honey, let's go.
Turn around!
그의 가족들을 이용해 아내가 갇혀있는 곳을 뒤지게 하는데 역시 아내가 발견되고 제프는 그녀를 데리고 떠나지만 그들의 추격은 계속됩니다. 제프는 과연 아내를 구출하고 다시 따뜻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을까요? 이 영화의 백미는 무기력한 남편 제프가 아내를 찾아야 한다는 신념으로 점점 사건의 실마리를 풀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보면서 손에 땀을 쥐며 응원하게 되고 이 사막 오지의 범죄를 벌여왔던 악당들의 심판을 위해 사이다 같은 한판을 고대하게 되는 것이죠. 이번 주는 브레이크다운을 보시면서 주위 가족들의 소중함을 조금이나마 느껴보시는 게 어떠실까요?